민생 회복 소비 쿠폰 사업 전 국민에게 지원하는 사업 맞죠?
네, 맞습니다.
근데 제 본 의원은 뭐 이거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우리 국민들에게는 저는 지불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 보편적 복지냐 선택적 복지냐 이런 차원인데 저 김대식이나 우리 임기근 차관님이 15만 원 받아서 이거 뭐 하겠습니까? 어렵고 힘든 사람한테 더 주고 해도 되는데 이 일률적으로 15만 원 차등으로 이렇게 25만 원, 40만 원, 50만 원 이거 이래도 되겠습니까? 이것은 기재부에서 우리 대통령께서 설령 그런 정책을 펴더라도 조금 이러이러한 의견이 있다 하는 것을 반대 의견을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공직자로서 어떻습니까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금 방금 의원님께서 앞서 질의에서 들으셨던 것처럼 보편적으로 그런 맞춤형으로 하지 말고 동일 금액을 지급하자라는 의견 또한 강력하게 있고요. 지금 또 의원님이 말씀 주신 것처럼 이렇게 형편이 되시는 분들은 아예 지급하지 않는 게 바람직하지 않느냐, 그런 의견 또한 지금 김대식 의원님처럼 강력한 의견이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. 그런데 이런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감안했을 때 모든 국민들한테 드리는 게 맞겠다. 현재 지금 민간 소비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 국민 통합 관점도 있고 또 나으신 분들이 우리 사회에 기본적으로 기여하시는 게 세금을 많이 내셔서 기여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게 맞겠다. 근데 다만 소득 수준에 따라 좀 맞춤형으로 지원하는 게 오히려 더 사회적 형평이나 기여 차원에서 조금 더 바람직한 거 아닌가. 그래서 이런 의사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
돈 있으면은 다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우리 국가 부채가 1300조에 육박하고 있고 GDP 대비 49% 이렇게 육박하고 있는데 이게 50% 넘어가면 이게 심각한 문제가 대두되는 것은 뭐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이 누구보다도 우리보다 더 잘 아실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